하뿜이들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컨텐츠 진짜 좀 오랜만이죠.
오늘 제가 카메라를 사실 킨 이유는 제가 최근 들어서 현타를 많이 느꼈어요. 나 진짜 왜 살지? 그런 생각을 또 느꼈어요. 근데 저는 항상 아이엔에프피라 그런지 감정을 먼저 느껴요. 감정을 먼저 느끼고 내가 왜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 그런 생각을 추후에 차근차근 차근 저를 약간 분석하는 타입인데 지금 그런 생각이 든 지는 한 달이 좀 넘은 것 같아요. 한 달이 좀 넘어서 드디어 저의 생각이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본질적인 이유는 제가 어렸을 때는 진짜 조금 힘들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거실과 작은 방 하나 이렇게 있었는데 엄마 아빠가 참 감사하게도 작은 방을 저희 공부하는 방으로 해가지고 책상만 딱 놔주면 뒤에 한 사람 딱 누울 수 있는 그런 정도였고 거실은 다섯 명이서 짜라락 이렇게 누워서 항상 잠을 청했어요. 굉장히 좁았고 거의 침대라는 것을 경험을 못하고 살다가 진짜 나이가 들고 침대를 샀는데 침대를 샀더니 공간이 너무 좁아져서 좀 불편했던 그런 기억도 있고요. 바퀴벌레랑 같이 살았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근데 그게 아직까지도 저한테 약간 트라우마로 남을 정도로 뭔가 이렇게 딱 불을 켜면 바퀴벌레들이 싹 움직이고 막 몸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잠을 깬 적도 있었고, 고등학교 때 엄마랑 같이 우유 배달하고 신문 배달도 하고 뭐 빨간 딱지도 붙은 적도 있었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학교에서도 애들이랑 이제 당연히 트러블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트러블을 겪고 약간 저는 꿈이랄 게 별로 없었고 뭘 해야 될지를 찾는 것보다 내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뭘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살았던 것 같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 아빠는 저희 삼남매를 진짜 최선을 다해서 키워주시고 진짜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자라면서 티비에 보여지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게 저의 자격지심인 것 같아요. 근데 티비에 보여지는 사람들이 너무 비현실적이고 저 사람들은 약간 특정 계층, 진짜 좀 다른 사람? 나랑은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그러고 나서도 유튜브를 하면서도 막 진짜 삐까번쩍한 집에 사는 사람 대체 어떤 사람일까? 막 룸투어 하면은 미국 막 미드에서 나올 것 같은 집에 살고 막 명품백 진짜 막 수두룩 빽빽이고, 전 그게 안 보고 싶은 거예요. 저의 자격지심 <laughs> 때문인 건지. 처음엔 궁금해서 보다가 현타가 와가지고 막 영상을 안 보고, 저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유튜브를 해서 내 옷 입는 것도 보여주고 그런 나의 어려움도 얘기해서 이런 사람도 다 예쁜 것만 담는 것뿐이 다 똑같다 이런 거를 좀 얘기하고 싶었고, 아, 여러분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제가 ADHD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의 흐름이 좀 왔다 갔다 제 생각나는 대로 좀 말할 수 있다는 거를 미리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하여튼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그런 것이었는데 하뿜이들이 제가 옷 입는 거 좋아해주고 같이 옷 입고 댓글 달고, 달아주고 디엠도 보내주고 내가 이렇게 매력적인 상품들을 찾아서 보여준다는 게 이렇게 행복하고 아, 내가 이런 꿈이 있을 수 있었구나. 그거를 저는 이제 와서 좀 느껴왔어요. 그리고 정말 제 나름대로 너무 비싼 거를 소개하기보다 같이 누릴 수 있는 거를 소개하자 이런 마음과 뭔가 거짓말 하지 말자, 거짓말 절대 하면 안 돼. 이래서 광고 제품 같은 경우에도 거짓말할 것 같은 것들을 다 돌려보냈어요. 그렇게 뭔가 제 나름대로 신념을 지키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못하겠는 거예요. 못하겠고 재미도 없고. 근데 엄마 아빠가 이제 연세가 드셨고 이제 경제활동이 쉽지 않으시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그런 경제적인 조금 책임감을 갖고 있고 실제로 많은 부분들을 이제 감당을 할 수밖에 없는 위치예요. 엄마 아빠는 괜찮다고는 하시지만 수술을 한다. 그러면 이제 제가 해야 하고 집안에 중대한 그런 이슈가 있으면 제가 해야 하고 그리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고생했으니까 잘 해주고 싶고 제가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뭔가 제가 어, 어떤 때 그만해야겠다라고 느꼈냐면 이제 엄마 아빠가 촬영 준비해주시고 같이, 같이 이렇게 있는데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이상하게 부담감이 커요. 업체들한테도 저는 거짓말 하고 싶지 않으니까 진심으로 컨텐츠 준비하고 우리 하뿌미들한테도 진짜 좋은 거 잘 알려주고 싶고 우리 엄마 아빠도 먹여 살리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부담이 커요. 실수하면 다 내 책임이고 내가 다 책임져야 되니까. 근데 이제 그래서 밥을 잘 안 먹어요. 일할 때 밥을 잘 안 먹어. 못 먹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데 엄마 아빠가 이제 밥을 먹, 먹고 싶다 하셔서 다녀오셔라 해서 엄마 아빠가 짜장면을 이렇게 사오신다 하셨다요. 저는 짜장면을 먹으러 간 줄 알았잖아요. 그래서 짜장면을 드시러 간 줄 알았는데 카드에 사만 원이 결제가 된 거예요. 이제 두 분이서 저는 식사를 하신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만 원이 결제가 됐는데 순간 마음이 이상, 그냥 뭔가 이상했어요. 마음이 이상했는데 엄마가 이렇게 갑자기 전화가 오셨어요. 기쁨아, 아빠가 그 짜장면집이 문을 닫아가지고 아빠가 건강한 거 먹고 싶다 해서 건강 밥상에 이렇게 왔다 그랬는데 이상하게 전화 목소리를 들으니까 그 서운함이 밀려오는 거예요. 아, 나는 이렇게 부담감을 느끼는데 엄마 아빠는 이렇게 속이 좋지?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막 이제 엄마가 엄마가 아빠가 너무 철이 없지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철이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보다 그 순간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이상하게 그냥 이 부담감이 너무 막 밀려오면서 엄마 아빠가 사만 원을 쓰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 사만 원이 저의 짐으로 이렇게 돌멩이가 이렇게 얹혀지는 느낌이 나면서 너무 힘든 거예요. 그 순간 철이 없지라고 말하는데 아이 잘했어 이렇게 말해주고 싶은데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지 않고 제 스스로 막, 아, 이 사만 원은 내가 다 책임지는 건데 막 이런 쓰잘데기 없는 막 부담감이 저희 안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엄마 아빠가 이렇게 집에 오셔가지고 밥을 사 오셨어요. 같이 먹자고. 그래서 이 인분을 사서 같이 먹자고 이렇게 사 오셨는데 그러면서 엄마가 아, 그렇게 막 맛있지도 않은데 괜히 샀다. 엄마의 딴에는 이제 미안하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건데 막 미치겠는 거예요. 제 감정이 막 미치겠는 거예요. 밥을 한두 숟가락 들, 먹다가 도저히 이제 안 되겠어가지고 화장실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샤워를 해버렸어요. 아, 근데 내가 제가 그게 싫은 거예요. 사만 원이 이게 뭐라고, 사만 원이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왜 이렇게 힘들지? 사실은 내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사랑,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막 맛있는 것도 먹고 더 사랑하는 사람들을 더 사랑하려고 돈을 버는 건데 내가 지금 그러지 못하는구나. 내가 지금 내가 정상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인지를 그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막 엄마가 가면서도 이제 운티를 저는 안 냈다고 생각했는데 너 울었냐면서 근데 이제 힘드냐면서 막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힘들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왜 힘들지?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냥 압박감으로만 이 일을 하고 있구나. 제가 너무 많이 저, 안 울, 눈물이 안 났었는데 물 한 모금만 마실게요. 쉬어야겠다라는 인지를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남은 것들은 이제 하고 업체들한테 양해를 구해서 취소할 수 있는 것들은 정말 감사하게도 취소를 해주셔서 지금 이렇게 영상도 찍고 제 자신을 조금씩 생각을 해보는 건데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노예처럼 살고 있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 그냥 마냥 직업이 생기고 돈을 벌면 행복할 줄 알았거든요. 티비에 보이는 사람들처럼 부자 되고 싶다. 그냥 부자 되고 싶고 막 비싼 것도 먹어보고 싶고 막 남들이 누리는 거 나도 누려보고 싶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열심히 살았어요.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해 살고 전 매사에 진심으로 살, 그래서 더 문제인 건데 너무 진심으로 살아요. 근데 그 정도 절대 못 가더라고요. 내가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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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버둥을 쳐도 난 한 요 정도? 요 정도 올 수 있고 어, 이 사람들 절대 못 가. 일단 나 절대 못해. 일단 그거 인지했고, 그리고 오히려 유튜브 맨 처음에 했을 때 막 십만인 사람들, 와 어떻게 저렇게 하지? 백만인 사람들, 와 진짜 대단하다. 난 왜 이렇게 실력이 없지? 아, 난 더 열심히 살아야 돼. 난 진짜 아무것도 없어. 제 남자친구랑도 맨날 얘기하는 게, 오빠 우리는 진짜 하나님 말고 없어. 열심히 살아야 돼. 우리 열심히 살자. 맨날 그러거든요. 지금도 그래요. 솔직히 전 십만이면 전 충분하거든요. 저는 십만 이상 상상도 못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내가 십만이지? 어렸을 때 나 그대로인데? 그냥 껍데기만 십만이 된 거예요. 그래서 내면의 나는 그대로인데 겉껍데기는 십만이 되다 보니까 그냥 책임감과 부담감만 늘어난 나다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임감과 부담감이 생기니까 저는 십만이 되고 백만이 되고 그냥 뭔가 가, 조금이라도 더 가지면 인생이 달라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 책임감과 부담감이 생기면서 옛날에 더 자유롭게 시도할 수 있었던 것들을 시도하지 못하고 무섭고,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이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등 돌리면 어떡하지? 이렇게 했을 때 이 사람들이 날 싫어해서 우리 엄마 아빠 못 먹여 살리면 어떡하지? 뭔가 그런 여러 가지 두려움이 막 들면서 아 그냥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하자. 사람들 옷 좋아하잖아. 그리고 제가 옛날에 그런 영상들을 올렸을 때 사실은 부정적인 피드백들이 있었어요. 그런 거 오글거리는데 왜 하냐, 아니면은 내지는 별로다. 그리고 막 올렸을 때 구독 취소 막 이렇게 하고 그러는 걸 보면서 저도 모르게 그런 피드백들이 이상하게 칭찬들은 다 사라지고 나 왜, 왜 이렇게 부정적인지 모르겠는데 칭찬들은 온데간데 없고 그 부정적인 피드백들만 저한테 이렇게 남으면서 안정적으로 살고 싶다라는 그 옛날 마음이 그대로 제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치를 지켜야지 하는, 난 진짜 공감하는 사람 되겠어 라는 그런 저의 가치는 온데간데 없이 약간 어, 무서워 무서워 하면서 사라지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나, 그리고 인기 많은 컨텐츠, 아니 뭐 나 진심으로 하고 있잖아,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왔던 것 같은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이것이 뭔가 나에게 금전적인 손실로 오게 되고 그 금전적인 손실이 내 가족의 안전을 지키지 못할까 봐 이상하게 그런 생각이 제 안에 있더라고요. 질타받을 용기 없고 쪽팔릴 용기 없고, 아니 뭐 그런 거 오글거리게 왜 찍는 거야? 막 이런 피드백? 거기서 당당하면 되는데 제 스스로도 사실은 그런 피드백이 올까 봐 무섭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무난하게 살고 싶고 평범하게 살고 싶고 튀지 않고 싶고 이 유튜브 세계에서 튀지 않고 싶었어요. 그냥 뭔가 이렇게 하면 또 아, 부정적인 피드백 올까 봐 계속 반복하는데 튀지 않고 싶고 무난하게 살고 싶다는 마음이 나도 모르게 들다 보니까 예쁘게 영상 만들자, 의미를 담는 거? 아 몰라 무서워, 일단 나중에 해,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제 자신을 잃어버리고 그냥 예쁜 잡지가 되어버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그냥 보여주는 자랑하는 그런 채널이 제가 되어버린 것 같은 거예요. 이 집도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저 시골 깡촌에 있어요. 근데 아, 예쁜 집 깔끔하고 아, 진짜 예쁘게 꾸며보고 싶다 그런 생각으로 들어왔는데 이 집 너무 삐까번쩍해 보이는 거예요. 사실 저의 삶을 삐까번쩍하지는 못하는데 저는 화장도 잘 안 하고 그냥 저는 사람들이랑 잘 만나지도 않고 그냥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고 사랑하는 사람 맛있는 거 사주고 그게 사실 행복한데 이것만 보면 너무 삐까번쩍한 제가 힘들어했던 그런 사람들의 영상과 다를 게 없어 보이고, 그래서 나는 그럼 뭘 좋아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쉬었어요. 멍 때리면서 책도 읽고 아무도 없는 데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요즘 인스타도 잘 안 하거든요. 내가 뭐 좋아하지? 나 왜 불행했지? 내가 왜 행복하지 않았지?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부자와 거지가 뭘까? 난 어렸을 때 부자가 되고 싶었는데 돈을 벌어도 그 돈으로 내 삶을 누리지 못하면 그게 부자일까? 나는 부자가 되고 싶은 건가? 그럼 부자는 뭐지? 그럼 거지는 뭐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인프피잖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내린 결론은 자기 삶을 누릴 줄 아는 게 부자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도 그 삶을 누릴 수 있었고 행복할 수 있었잖아요. 하하호 가족들이랑 밥상 머리에서 밥 행복하게 오늘 어떻게 지냈어? 어, 우리 너무 행복하다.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때도 삶을 누리고 살 수 있었고 그때도 부자처럼 살 수 있었고 유튜브 없을 때, 구독자 없을 때 마음껏 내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내가 만들고 싶은 영상 만들 수 있었고 지금도 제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고 그냥 조금 덜 벌어도 되고 조금 느려도 되고 더 누릴 수 있거든요, 지금도. 근데 저 스스로가 부자의 삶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거지처럼 사는 거예요. 어떤 대학에 들어가야 되고 어느 나이 때 직장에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쟤네는 결혼했대. 가정을 이뤘어. 근데 나는 아직 결혼 모르겠어. 한참 남았어. 돈도 없어. 아직 준비 안 됐어. 저희 남자친구도 지금 이제 학교에 다시 들어갔거든요. 이 년이 남았는데 연기를 해요. 배우를 지망하는 분이신데 아무튼 그의 꿈도 중요하니까 오빠의 꿈을 기다리는 시간이 또 필요하거든요. 결혼도 저는 좀 내려놓긴 했는데 하여튼간에 나도 모르게 그 세상에서 정해놓은 타임라인에 나를 막 끼워 맞추면서 내가 거기 어떻게든 낑겨서 들어가려고 발버둥 치는 제 자신을 좀 발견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삶을 누리기는커녕 계속 쫓겨다니는 거야. 아, 왜냐하면 평생 저기 갈 수 없거든요. 평생 중위권도 힘들거든요. 그래서 계속 뭔가 이 삶 가운데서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리지도 못하고 맨날 힘들어, 부담감, 압박감, 아무도 시키지 않은 그 압박감을 나 혼자서 지고 살더라고요. 내려놔도 되는데, 콘텐츠 덜 예뻐도 되는데, 덜 예뻐도 되고 덜 완벽해도 되는데 뭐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할까? 나는 이 삶을 누리고 사는 걸까? 나는 왜 살지? 이렇게 생각이 흘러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좀 찍게 되었던 것 같아요. 사실 생각해보면 오늘이 삶에서 제일 부담과 책임이 없을 가장 자유로운 나이잖아요. 오늘이 가장 도전하기 좋은 날이고, 오늘이 가장 실패하기도 좋은 날이고, 오늘이 가장 쪽팔릴 수 있는 그런 날인데 이상하게 제가 그거를 누리지도 못하고 계속 쪽팔리지 못하고 도전하지 못하고 계속 뭔가 애매모호하게 인생을 쫓겨가면서 사는 그런 제 자신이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영상 여러분한테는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고 왜 찍었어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게 뭐 별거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 스스로에게는 이 하나를 내려놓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반년을 고민했어요. 반년을. 계속 다 적어놓고 적어놓고 이게 뭐라고 완벽하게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사실 말 잘 못해요. 말 잘 못하고 생각도 많아서 맨날 다른 사람들한테 힘들게 해요. 그것도 저 힘들어요. 약속도 정말 잘 지키고 싶은데 자주 못 지켜요. 그리고 저는 우선순위도 잘 모르겠어요. 아무리 봐도 정리가 안 돼요. 이게 맞는지 머릿속으로 정리도 잘 안 돼요. 생각만 많은 감자일 뿐이에요.
좀 속이 시원하네. 완벽하지 않아도 되는데 완벽하려고 하다가 나도 모르게 이 인생을 놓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부터 저 이 영상을 기점으로는 제가 하고 싶은 걸 좀 더 해보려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건 어떨 때 행복할까 했을 때 엄마 아빠한테 맛있는 거 사줬을 때 너무너무 행복하고 뭔가 이렇게 같이 나눌 수 있을 때 너무너무 행복하고 하뿌미들이 제가 막 좋아하는 거 알려줬을 때 좋아하고 그리고 저한테 위로 얻었다고 했을 때 행복하고 그리고 저랑 굉장히 친한 구독자 친구가 있거든요. 미니랑 만나서 같이 밥 먹고 얘기할 때 행복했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 행복을 좀 찾아보려고요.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고 저를 좀 인정해주고 부족한 저를 인정하고 싶어요. 잘했다. 내려놔도 죽지 않는다. 이거를 좀 알고 싶어서 지금부터는 조금 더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번에 플리마켓을 기획을 했어요. 기획을 한 이유는 제가 진짜 나누고 싶어요. 왜냐? 저 옛날에 옷 없었거든요. 갖고 싶은데 힘들었어요. 돈 없고 사기도 힘들고 막 동묘시장 가고 고속터미널에서 어떻게든 싼 거 찾아가지고 비교하면서 샀는데 저에게 스스로 다짐하는 거예요. 같이 나눌 거야. 내 행복을 찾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우리 플리마켓을 기획하게 되었고 이번 플리마켓은 저 단독으로 제가 열심히 장소를 서칭하고 열심히 상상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성수동 칠월 십구일에 진행을 할 계획이고 몇 분을 모실까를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육십 분이 최대일 것 같아서 육십 분 정도를 모시게 될 것 같고요. 전체 수익금에서 진짜 운영비가 너무 많이 들어갈까 살짝 걱정인데 운영비 일부를 제외한 수익금 전체를 기부를 할 생각이에요. 기부는 어디다가 할지 저도 조금 고민을 하고 있고 이번에는 이벤트를 좀 제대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해가지고 일 등한테 에어팟 사 세대 그리고 스탠리 텀블러 이런 것들 해가지고 다 같이 좀 행복할 수 있는 파티를 만들고 싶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 다 같이 하뿌미들이랑 올 여름에 다 같이 누리고 또 그걸로 이제 어려운 곳에 어려운 친구한테 정말 좋은 기부를 다 같이 할 수 있는 따뜻한 취지로 준비를 했으니까 하뿌미들 정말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참여 방법은 구글 폼 링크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나 어떻게 말했는지 진짜 하나도 모르겠긴 한데 지금 이제부터는 다양한 컨텐츠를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연스러운 제 자신을 조금 담아보고 싶어요. 하여튼 그래서 부족하고 말주변이 없고 정신 사납더라도 조금만 같이 서로 얘기하면서 소통했으면 좋겠고 네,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아! 우리 플리마켓에서 만나요. 신청해줘. 안녕.
어, 그리고 이거 봐. 네? 짠. 영주랑 이모.
<laughs> 보여? 영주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
저 영주 씨 저 지금 예쁘게 나오나요?
네?
저 예쁘게 나와요?
네, 잘 나옵니다.
잘 나와요? 너무 가까워지는데요?
괜찮아요.
너무 가까워지는데요? <laughs>
하고 싶은 건 있긴 한데 밖에서 활동적인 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응, 뭐야? 활동적인 거?
네.
오, 롤러브레이드 사고 싶다 했잖아.
아, 롤러블레이드는 아니고요. 그냥 배드민턴이나 아니면 롤러랑 배드민턴 둘 중에 제대로 한번 하고 싶어요.
배드민턴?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어?
네.
어, 이모랑은?
사촌이랑 대결로. 이모랑 롤러 대결 한번 하고 싶어요.
뭐야, 너 방금 삼촌
괜찮아요. 둘 다 괜찮.
둘 다, 너 누구야?
둘 다 나중에 둘 다 해볼래요.
너 이모야, 삼촌이야?
아니요, 그냥 둘 다요.
아니, 아니, 아니. 이모랑 삼촌 중에 골라야 돼. 이모랑 삼촌 중에 한 명 골라야 돼.
삼촌한테 살짝 미안하긴 한데요. 이모 할게요.
아.
삼촌한테 살짝 미안하긴 한데 이거 비밀이에요.
알았어, 알았어. 비밀로 할게, 비밀로 할게. <laughs> 진짜? 그럼 이모랑 언제 한번 대결 한번 할까?
네?
대결 한번 하러 갈까? 우리 다 같이?
네?
뭐야, 좋은 거야, 싫은 거야? 응? 어, 그래. 그래서 이모랑 삼촌이랑 어떻게든 여- 영주 핸드폰 해주려고 하는 건데 상황이 안 좋나 본데?
뭐가 문제예요?
괜찮아. 영주, 이모가 영주 꾸며주는 거 어때?
알게 좋아요.
좋아요? 뭐야?
근데 재미날 것 같아요.
아, 재, 재미날 것 같아?
네.
<laughs> 그럼 good 해줘.
제가 언니 유튜브, 이모 유튜브에 출연하면은 그냥 추억이 될 것 같네요.
응. 추억이 될 것 같아? 좋아요. 하이파이브!
예!
예! <laughs> 이모가 예쁘게 꾸며줄게.
네.
<laughs>